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성인이 되면 발달장애인은 어떤 모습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재능개발센터 김진희입니다. 졸업후티비 채널 기관 소개를 통해 졸업 후 진로와 직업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기를 기대합니다. 기관 소개에 앞서 졸업 후 진로 고용 현황과 직업재활 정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모든 보호자들의 당연한 바람이지요. 내 자녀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내가 없어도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직업은 있어야겠는데 월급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월급보다는 안정적인 직장이었으면 좋겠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좋겠다. 등등. 졸업 후 진로를 계획하고 결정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동시에 고려됩니다. 미래에 대한 가치관, 자녀의 적성과 흥미, 장애의 특성과 정도, 현재의 경제적 상황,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와 자원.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성인이 되면 발달장애인은 어떤 모습일까요? 학교를 졸업하면 내 자녀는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만약 아직도 고민 중이시라면, 진로 계획이 세워져 있지 않다면 진로 직업기관을 소개하는 졸업후티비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발달장애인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에 대한 현황 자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고등학교와 전공과를 졸업한 졸업생들의 진로 현황입니다. 전체 졸업자 수가 약 일만 명이 좀 안 되는데요. 이 중 삼십팔 퍼센트는 대학 또는 전공과로 진학을 하고 취업은 이십 퍼센트가 좀 안 되네요. 교육부 통계인데 취업률을 산출하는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취업률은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사십삼 퍼센트, 비율상으로는 가장 많은 수가 비진학, 미취업입니다. 진학도 아니고 취업도 아니면 무엇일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복지관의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지역의 평생교육센터, 주간보호 등의 나트활동 또는 다양한 복지시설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겠지요. 직업훈련도 여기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제 시간이 지났어요. 진학을 선택한 그룹은 또 졸업을 하겠지요. 그 이후는요?
고용 현황입니다. 전체 발달장애인 중 이십구 퍼센트 정도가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전 상황과 비슷하지요? 참고로 우리나라 전체 고용률은 육십일 점 삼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고요. 장애인 고용률은 그 절반입니다. 삼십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발달장애인 고용률이 가장 낮습니다. 고용의 질은 어떨까요? 직종과 근무 형태로 좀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단순 노무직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 비정규직이 칠십오 퍼센트가 넘네요. 근속연수, 평균급여 등 다른 지표들도 마찬가지로 좋지 못합니다. 더 큰 어려움은 선택할 수 있는 충분한 일자리가 없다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발달장애인이 취업을 할까요? 같은 질문입니다만 회사는 어떤 발달장애인을 채용할까요? 베어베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백팔십여 명의 발달장애인이 일하고 있고 발달장애인 고용을 위해 일자리를 만드는 곳인데요. 노동과 취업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을 소개한 자료가 지금 졸업 후 자녀의 진로를 고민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 소개합니다. 먼저 장애가 중해서 취업 노동이 어려운 분들은 본인에게 맞는 돌봄과 복지 영역의 서비스를 선택하게 됩니다. 가장 아래의 일의 영역인데요. 그만큼 인원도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기능이 좋은 발달장애인은 고용시장에서 일하기 위해 취업을 하게 되는데 이때 보호고용과 일반 고용으로 나뉩니다. 이, 삼의 영역인데요. 일반 고용은 비장애인과 함께 일하는 형태입니다. 일반 기업 또는 표준사업장에서 최저임금 수준의 급여를 받으며 기업의 직원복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근로에 따른 급여를 받을 수 있지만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근로 환경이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고 스스로 대부분의 일을 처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능이 좋아야겠지요. 다 좋은데 취업 가능한 일자리, 기업이 적습니다. 그만큼 일자리가 충분하지 않은 경쟁 고용 시장이고요. 고용노동부 소관입니다. 보호고용은 보건복지부 소관으로 고용을 제공하는 복지 영역입니다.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이고 근로사업장과 보호작업장이 있습니다. 보호작업장의 경우 최저임금 적용 제외로 평균 사십만 원 정도의 급여를 받고 여기에서 이용료, 식대, 작업장의 다른 프로그램 비용을 제외하면 더 낮은 급여를 받기도 합니다. 물론 더 높은 급여를 받는 곳도 있습니다.
복지시설이기 때문에 이용기간에 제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로사업장은 일반 고용과 동일한 수준으로 보호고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각형 피라미드가 이제 이해되셨으면 함께 생각해 봅시다. 내 자녀에게, 발달장애인에게 적합한 서비스를 결정하는 기준, 즉 일의 영역 또는 이, 삼의 영역으로 서비스를 선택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독립활동의 가능 정도입니다. 만약 아직 신변 처리를 포함한 기초적인 생활기술이 낮다면, 누군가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면 아마 고용보다는 복지 영역의 서비스를 선택하겠지요. 이제는 고용의 형태를 선택하게 되는데 현장에서 보니 노동과 취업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은 어떤 기술, 자격증이 아니라 독립적인 활동이 가능하고 다양한 자기관리 기술, 생활기술을 가지고 있는지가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스스로 출퇴근은 할 수 있는지, 자기 표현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업무 지시를 이해하고 수행할 수는 있는지, 동료들과는 원만하게 지낼 수 있는지 등등이요. 개인의 수준, 역량은 모두 다르지만 대부분 이러한 독립 가능성이 높을수록 고용의 폭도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발달장애인은 취업도 어렵지만 더 어려운 게 직장 생활을 오래 유지하는 것인데 이러한 부분이 직업 유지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졸업 후 진로 직업 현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졸업 후 진로로 취업을 희망하시는 경우 성인 발달장애인은 크게 다음의 문제에 부딪히게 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발달장애인은 고용률이 낮으며 양질의 일자리 진입이 힘듭니다. 두 번째로는 당장 취업할 역량이 부족한 발달장애인에게 직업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훈련기관과 서비스가 아직은 부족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성인기 자녀의 문제는 아직은 가족이 해결해야 될 가족의 몫입니다. 가족의 사회적, 경제적 부담이 큰데 장기적이고 해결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렵지요. 그래서 생겼어요.
이천십오 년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면서 성인 발달장애인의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장애인 직업적응 훈련시설이 보호고용의 유형으로 신설되었습니다. 직업적응 훈련시설은 직업 능력이 낮은 발달장애인이 기초적인 직업 능력을 습득할 수 있도록 다양한 훈련을 실시하여 보호작업장이나 근로사업장 또는 경쟁고용시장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시설입니다. 장애인 직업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울시의 시설 현황입니다. 보호작업장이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근로사업장, 직업적응 훈련시설 다섯 개예요. 적지요. 강남구에 한 개가 더 생겨서 이제 여섯 개입니다. 앞으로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아직 수적으로 많이 부족하지만 직업을 준비하는 발달장애인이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업재능개발센터를 소개합니다. 발달장애인 직업적응 훈련시설이고요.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발달장애인이 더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아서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발달장애인의 보편적인 삶을 위해 평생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 지역사회 안에서 발달장애인이 일하는 권리를 보장하는 플랫폼으로 이용자 중심의 직업적응 훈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이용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으로 전환기 학생도 이용 가능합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주요 서비스는 발달장애인 직업적응 훈련과 취업 서비스인데요. 현재 약 이십 명 정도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교육과 훈련은 긴 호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직 별도의 서비스 기간은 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센터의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의 시작은 장애인의 욕구와 능력을 이해하고 필요한 서비스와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개인별 직업재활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습니다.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는 발달장애인의 복합적인 욕구와 능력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미 성인이에요. 제가 센터에서 만나는 분들은 학교를 졸업하고 직업훈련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다른 서비스를 이용하신 분들도 있고 이미 직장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요.
하지만 첫 단계인 자기 이해, 직업적인 흥미, 적성 등이 아직 탐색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장애가 중할수록, 자기 표현이 어려울수록, 장애의 특성으로 경험적인 한계가 많았던 당사자일수록 직업적인 욕구, 직업 인식 자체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적응 단계에서 면밀한 관찰 평가와 함께 직업적인 흥미와 재능 발견을 돕고 동시에 다양한 직업 세계를 경험하는 것을 목적으로 직종 중심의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직종인 바리스타, 뭐 임가공, 수공예 생산 및 뭐 사무보조 영역, 문화예술 분야 등인데요. 실제로 발달장애인이 꾸준히 많이 진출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주 단위로 열다섯 시간 정도의 훈련을 진행하며 현장 경험이 많은 전문 강사진을 별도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초재활기능훈련인데요. 평생에 필요한 독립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다양한 자기관리와 생활기술 관련 훈련입니다. 먼저 설명한 피라미드에서 노동과 취업의 가능성을 높이는 가장 기본이 되는 훈련이지요. 주 단위로는 약 여덟 시간 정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식사, 위생 및 건강관리부터 의사소통, 지역사회 적응, 자기결정과 권리, 안전 등의 영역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개별 훈련 계획에 따라 실시됩니다. 현장성을 반영한 직업훈련을 진행합니다. 모든 훈련의 기초 단계일 텐데요. 올바른 작업 태도를 형성하는 것, 양손 협응, 눈손 협응 등 기초적인 직업적 기능을 향상하는 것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자기관리, 직업 및 안전수칙의 이해, 직장에서 적절한 대인관계를 형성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등에 대한 훈련이 진행됩니다. 외부 연계 현장 실습은 훈련 내용을 일반화하는 과정입니다. 직업 전이를 위한 중요한 훈련이고 주 단위로 약 열 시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용시장 전이를 위해서 직업 상담 및 평가를 통해 개인의 고용 목표에 맞추어 시설 전이 및 취업 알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취업 후 직장에 잘 적응하고 향후 직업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적응 지원 서비스를 한국장애인개발원의 직업재활사업, 장애인 고용공단과 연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의 이용 안내입니다. 만 십칠 세 이상 등록된 발달장애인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훈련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이용을 위해서는 직접 방문해서 상담 면접 후에 약 삼 주간의 적응평가를 받으셔야 합니다. 평가 결과에 따라 센터 이용 여부 및 직업훈련 또는 취업 알선이 진행되게 됩니다. 방문 전에 전화로 문의, 상담 요청해 주시면 되는데 센터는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직업재능개발센터는 발달장애인이 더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아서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직업적응훈련시설입니다. 발달장애인의 보편적인 삶을 위해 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며 지역사회와 함께 더불어 성장하는 센터가 되겠습니다. 졸업 후 진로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직업훈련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